가격대별 블루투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휴대용 야외 스포츠 무선 블루투스 스피커, 인버턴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. 이 제품은 마샬의 독특한 형태의 다방향 사운드를 제공하여 아티스트가 의도한 대로 풍부하고 명확한 음질을 경험할 수 있어요. IPX7 방수 등급으로 야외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20시간 이상의 재생시간을 자랑합니다. USB 입력 출력을 지원하며 최대 무선 범위는 10m 이내입니다. 스테레오 사운드 모드와 표준 모드를 선택할 수 있어요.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이 제품은 소리가 빵빵하고 디자인도 쌈박하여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답니다. 외관도 매력적이고 음질도 좋아서 음악을 즐기는데 최적화된 제품이에요. 괜찮은 가격 대비로 추천드립니다. 이 상자가 환상적이에요. 트론마 블루투스 스피커, 블루투스 5.3이 탑재돼 있어요. 휴대용 핸들이 있어서 어디든 쉽게 가지고 다닐 수 있고 24시간 동안 음악을 즐길 수 있어요. 파티나 캠핑에도 딱이에요. 밝고 생동감 넘치는 스테레오 사운드가 특징이에요. 그리고 IPX6 방수까지 갖춰져 있어요. 이 스피커는 JBL과 다른 브랜드들에 견줄만한 퀄리티를 자랑해요. 소리가 밖으로도 퍼져나가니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정말 추천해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WISETIGER P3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스피커는 IPX7 방수 기능이 있어서 야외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또한 TWS dual pairing을 지원해서 두 대의 스피커를 연결하여 더욱 강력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어요. BT5.3 RGB 조명도 있어서 분위기를 더욱 up시켜줍니다. 소리는 매우 좋고 배터리 수명도 오래가서 휴대하기에도 편리해요. 이 제품은 가격 대비 소리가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. 외출이나 야외 활동 시 음악을 즐기고 싶다면 WISETIGER P3 스피커를 한번 고려해보세요.